망하기 시작하면 정말 빠릅니다. 우리가 그랬습니다. 가을이 왔다. 9월부터 예약이 뚝 끊겼다. 주말에도 12팀만 들어왔다. 여보, 이번 달 예약이 5팀밖에 안 돼. 성우가 말했다. 수입 400만 원, 이자 200만 원, 관리비와 인건비 빼면 마이너스였다. 여보, 우리 대출이자를 못 낼 것 같아. 내가 말했다. 내 퇴직금 통장에 1,000만 원 남아있어. 그걸로 버티자. 성우가 말했다. 10월도 마찬가지였다. 예약 6팀, 적자 50만 원. 11월 예약 4팀, 적자 100만 원. 여보, 퇴직금이 다 떨어졌어. 성우의 목소리가 떨렸다. 우리는 카드 대출을 받기 시작했다. 이자 200만 원을 내기 위해 카드로 200만 원을 빌렸다. 카드 이자는 연 15%. 빚을 갚기 위해 빚을 내는 악순환이 시작됐다. 12월 겨울 성수기가 왔다. 스키장 근처라 겨울에는 예약이 좀 들어왔다. 이번 달은 15팀 들어왔어. 성우가 반가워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대형 사고가 터졌다. 크리스마스 연휴 가족 단위 손님이 체크인했다. 밤에 수영장에서 난방을 켜고 놀았다. 다음 날 아침 전기 계량기가 터졌다. 사장님, 전기가 안 들어와요. 나는 한전에 전화했다. 과부하로 차단됐어요. 복구비 50만 원이에요. 전기를 복구했지만 그달 전기세가 250만 원이 나왔다. 겨울 난방비는 예상보다 훨씬 많이 나왔다. 수입 1,200만 원에서 전기세 250만 원, 이자 200만 원, 관리비와 인건비 빼면 500만 원 남았다. 카드 이자 50만 원까지 내면 450만 원. 여보, 이렇게 하면 원금은 언제 갚아? 내가 절망했다. 성호는 대답하지 못했다. 1월 최악의 사건이 일어났다. 추운 날씨에 수도관이 얼어서 터졌다. 물이 지하 기계실로 쏟아졌다. 사장님, 물이 나와요. 손님이 소리쳤다. 급히 수도를 잠그고 수리기사를 불렀다. 배관 전체를 교체해야 해요. 500만 원이요. 기사가 말했다. 500만 원이요? 그렇게 많이요? 겨울용 배관으로 다시 깔아야 해요. 안 그러면 또 터져요. 어쩔 수 없이 수리했다. 500만 원. 그 달 수입이 다 날아갔다. 2월 은행에서 전화가 왔다. 이번 달 이자 입금이 안 됐는데요. 죄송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나는 애원했다. 대출 약정을 어기시면 연체 처리됩니다.
우리는 친척에게 돈을 빌렸다. 200만 원. 그렇게 2월 이자를 겨우 냈다. 3월 봄이 왔지만 예약은 없었다. 한 달에 3팀. 수입 240만 원. 완전히 적자였다. 여보, 이거 안 되겠어. 빌라를 팔아야 할 것 같아. 내가 말했다. 지금 팔면 얼마에 팔릴까? 성우가 물었다. 부동산에 문의했다. 지금 시세가 10억 정도 돼요. 분양가가 15억이었죠? 5억 손해네요. 공인중개사가 말했다. 10억이요? 우리 대출이 10억인데. 그럼 팔아도 남는 게 없네요. 게다가 중개수수료 빼면 오히려 마이너스예요. 우리는 팔 수도 없었다. 팔아도 빚만 남았다. 4월 카드 대출이 1,000만 원이 넘었다. 카드 이자만 월 15만 원. 은행 이자 200만 원까지 하면 월 215만 원을 이자로 내야 했다. 수입은 300만 원. 완전히 마이너스였다. 여보, 우리 어떡하지? 나는 울었다. 미경아, 미안해. 내가 잘못 판단했어. 성우도 눈물을 흘렸다. 우리는 30년 동안 회사 생활하며 모은 돈 5억을 다 날렸다. 게다가 10억 대출까지. 집도 없었다. 전세로 살던 집은 풀빌라 분양받으면서 정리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건 50억짜리 빚덩어리뿐이었다. 5월 어느 날 은행에서 또 전화가 왔다. 3개월 연체하셨습니다. 이번 주까지 입금 안 되면 법적 조치에 들어갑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발요. 나는 애원했지만 소용없었다. 그날 밤 우리는 결정했다. 여보, 우리 이제 그만하자. 성우가 말했다. 그럼 어떡해? 팔 수도 없고 빚은 계속 쌓이고. 파산 신청하자. 이렇게는 못 살아. 파산. 그 단어가 우리 입에서 나올 줄은 몰랐다. 30년 동안 성실하게 살았는데 결국 파산이라니. 여보, 내가 퇴직하지 말 걸 그랬어. 회사에 있었으면. 성우가 후회했다. 나도. 안정적인 직장 버리고 왜 이런 걸 했을까? 우리는 밤새 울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